오케이. 제가 이걸 좀 설명해 드릴까요?
예. 예, 덴버에 대해서 나왔네요. 예.
오케이. 아, 덴버 전체 인구가 아, 저 한국말로 그 번호를 못 해요.
예.
<laughs>
저기 그 덴버가 일단 그 콜로라도는 주죠, 주. 콜로라도 주.
아, 예.
그 다음에 덴버는 시죠, 그냥 도시. 콜로라도 안에 있는 시가 이제 덴버죠.
네, 도시. 덴버, capital. 네.
지금 그런데 여기 보니까 71만 5,522 명이네요.
네.
그러니까 약 70만 명이 조금 넘는 인구고 2020년 기준으로.
네. 아,
Average home price는 이제 집 평균 집 가격이 square feet 당이니까 이게 square feet당 65만 불입니까?
아,
65만 불이면 한국 돈으로 한 7억 되거든요.
아, 예, 맞아요.
예.
아, 그거는 50, 예, 55평.
2000 square feet당이군요. 2000 square feet당. 아, 55평 기준으로 했을 때 평균 지금 뭐 환율을 지금 한 1200원으로 잡아보면 약 한 제가 볼 때 한 60만 불이면 7억 7억 5천 뭐 이렇게 될 것 같은데 대략.
예.
얼마 안 비싸네요?
안 비싸요? <laughs> 그러면 많이 여기 집 사러 오세요.
안 비싸요. 아니 55평이 7억 5천이면 이거 깜짝 놀랐네요.
예. 예, 그거는 average고요.
아니 지금 한국에서는 지금 서울에서요. 신혼부부들도 7억 5천이다 그러면은 지금 아파트로 따지면 웬만한 아파트 지금 살만한 아파트가 없거든요. 한국에서는. 서울에서는 많이 올라서.
아, 네네.
근데 이거 진짜 이거밖에 안 해요? 거짓말 아니에요?
거짓말 아니에요. 이게 average고요.
진짜예요?
더 비싼 집들도 있고 더 싼 집들도 있어요.
네.
그래서 이거는 예.
근데 평균이 그러니까 서울은 아파트만 볼 때 평균이 그 한 11억 되는데 아, 서울에 비해서는 훨씬 싸네요. Average고. 자, 그러면은 다음에
예. 세율은 1점보다 더 작아요.
네.
그래서 0.5%.
0.5%요?
예, 너무 작죠.
아니 뭐가요? 거래 그 처음에 취득할 때요?
세류가요.
세금 얘기하시는 거죠? Tax rate.
예, tax rate.
그러니까 tax 세금도 tax도 처음에 살 때 집을 살 때 내는 세금 있고 팔 때 내는 세금인데 뭐가 0.5%라는 거죠?
네. 아, 여기는 tax rate는 살 때 안 내요. 그 동네마다 다 다르는데 없어요.
취득세가 없어요?
그래서 살 때, 집 사고 살 때 every year 0.5% 를 내요.
Unbelievable. Unbelievable.
Of assessed value. So 집값이 7억이면 7억에서 0.5% 내요.
0, 예. 그러니까 매년 0.5만 내면 된다. 5%만.
네.
집값에 샀었을 때 집값이죠.
살 때는 안 내요.
아니 그러니까 집값이라는 거는 매년 내는데 매년 집값이 올라갈 수는 있잖아요.
예. 올라갈 때 그 가격에 0.5%를 내요.
예. 아, 올라간 거는 그 올라간 걸 거래를 안 했는데 올라갔다는 걸 어떻게 알죠?
city가 이렇게 다 이렇게 확인을 해요.
아, 시에서 우리나라 공시가격 내듯이 거기서도 내는군요.
네.
그럼 0.5%면 자, 계산해 볼게요.
네, 계산하세요.
7억에 0.5%면 얼마인가? 1%가 700이니까 350만 원이네. 자, 그러면 취득세는 없이 매년 7억 기준에서 0.5%면 350씩 내면 되는데, 야, 우리나라에 어떻게 보면은 취득세가 없고 그러면 양도세는 어떻게 됩니까? 팔 때? 팔 때 내는 세금.
팔 때는 안 내요.
팔 때도 안 내요?
네.
살 때도 안 내고 팔 때도 안 내고 매년 그냥 0.5%만 내면 되면, 야, 이거 세금 정말 싸네요.
네.
근데 왜 지금 보면은 우리가 지금 미국에서도 계속 하지만 미국도 주마다 이제 세금이 좀 다른데, 그죠?
네.
우리나라에서는요, 미국이나 이런 데가 굉장히 세금이 많다고 뭐 그렇게 지금 뭐 정부에서 그러는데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네. <laughs>
지금 우리 자지포 대표님이 거짓말 하는 게 아니죠. 우리 지금 우리나라에서 거짓말 하는 거죠, 지금.
거짓말 안 해요. 근데 집값 세금은 이렇게 좀 작지만 우리는 세금을 다른 거에 대해서 많이 내요.
세금을 또 내요? 어떤 세금을요?
Like 뭐 쇼핑 갈 때 아니면 income.
아, 수입에 대해서. 그러니까 부동산으로 볼 때는, 제가 이제 부동산으로 볼 때는 이 세금 외에 없다는 거죠.
네.
그러면 두 채 샀다고 해서 그 과표가 더 올라가고 그런 것도 있나요? 0.5%인데, 한 채에 0.5%인데 두 채부터 뭐 1%, 그러니까 둘 다 0.5%만 내면 되는 겁니까?
네.
아니면은 더 거기에다가 중과해서 또 내는 겁니까?
집이 두 개 있으면요.
예.
아니요. 그 city 도시마다 다 다르니까 그 도시에서
예. 그 덴버 같은 경우는 0.5, 0.5 두 채 다 0, 아, 이거 0.5, 이거 0.5 그것만 내면 되는 거예요?
덴버 예.
매년?
네.
거기다가 더 뭐 두 채 갖고 있으니까 너는 뭐 1%씩 내, 두 채 1% 1% 내, 그렇게는 하지 않고 그런 건 없고, 상당히 이 세금적인 측면에서 메리트가 있습니다.
네, 그런 건 없어요. 네.
예.
네, 투자하는 게 되게 되게 좋죠.
근데 여기는 이제 대부분 자기가 집을 사서 세 주는 개념은 별로 없죠. 자기 집만 사는 거죠, 대부분. 전세가, 여기 전세라는 게 없잖아요, 미국은. 그죠?
그게 무슨 뜻이에요?
그러니까 세를 주고, 그러니까 내가 샀어요. 사서 여기를 렌트를 줄 수 있어요?
아, 예.
렌트.
네, 네.
그러면 한 달에 얼마 정도 받을 수 있어요? 7억짜리 만약에 사면? 그거 65만 불짜리 사면?
아, 3,000불, 3,500불, 그렇게 그 정도.
그러면 한국 돈으로 350만 원에서 400을 넘게 받을 수 있다고요? 7억짜리 사가지고?
예.
에이, 말도 안 돼.
아니요, 여기 진짜 사람들이 살고 싶어서 그런 가격을 내요.
7억짜리 샀는데 350에서 400이면은 진짜 확실해요?
예, 동네마다 다 다르지만 그쪽으로 그렇게 받을 수 있어요.
예. 와, 이거 장난 아닌데, 수익률이. 수익률이 장난 아닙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7억짜리 산다 그러면 여기 서울 강남 같은 경우 잘해야 지금 뭐 120, 100, 아주 높게 받아봐야 150만 원 한국 돈으로. 그런데 그러니까
150. 헉! 와우.
얼마 정도냐면 1000불 정도밖에 못 받아요.
그 말도 안 되죠?
그러니까 와, 수익률이 거의 한국에 지금 3배인데요. 여기 강남에.
예. 와.
수익률 3배입니다. 저 바로 그 격리만 안 당하면 콜로라도 비행기 타고 갑니다.
그러면 왜, 예, 오세요. 우리 배 탈 거예요.
<laughs> 배? 배?
예, 그 배,
배로 꼬시네. 아, 이거 진짜 가고 싶어지네.
예, 오세요. <laughs>
이거 재밌네요.